안녕하세요. 동네치과의사 강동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작은 충치를 꼭 치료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진을 보면 큰 어금니 두 개에 충치가 생겼습니다. 굵고 까만 선이 치아의 움푹 패인 골짜기를 따라 있습니다. 두 어금니는 조금 썩었을까요? 많이 썩었을까요? 눈으로 볼 수 있는 저 까만 부분만큼만 썩는 경우도 있고, 겉으로는 저렇게 선으로 썩었지만 아래로 깊이 들어가면 사방으로 넓게 썩어서 충치를 제거하면 공갈빵처럼 다 썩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치아를 보면 좀 전의 치아보다 덜 썩은 것 같죠? 충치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치를 제거하다 보니 이렇게 치아를 많이 삭제했습니다. 겉에 껍질만 멀쩡하고 속에서 다 썩었던 것입니다. 충치를 모두 제거하고 나니 이렇게 신경이 살짝 노출되어서 약간 피가 나는 부위도 있었습니다. 다시 첫 사진으로 돌아와서 두 어금니의 충치를 제거해 봤습니다. 방금 전 치아와는 다르게 충치가 심하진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의 나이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치아는 시간이 지날수록 단단하게 여물어서 충치 저항성이 높아집니다. 영구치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청소년기에는 치아가 충분히 단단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충치가 생기면 빠르게 퍼져나가는데요. 치아를 둘러싼 겉껍질은 매우 단단해서 상대적으로 천천히 충치가 진행되지만 무른 안쪽은 급격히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 멀쩡하지만 안이 다 썩어있는 공갈빵 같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치아가 단단하게 여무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이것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침에는 각종 무기질이 있습니다. 침이 치아를 적시면서 무기질이 치아에 스며들어 치아가 단단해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치아가 침에 노출되는 시간이 많아지니 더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체질이 달라서 침도 개인차가 있습니다. 침이 많이 나오는 사람도 있고 적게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침이 끈적끈적한 사람이 있고 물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검진을 할 때 침을 걷어내고 치아만 보기 위해서 치과의사가 바람을 붑니다. 이때 침이 잘 걷어지는 환자가 있고 끈끈해서 잘 걷어지지 않는 환자가 있습니다. 침이 많아서 치료 중에 열심히 침을 빨아내어야 하는 환자도 있고요. 침이 끈적끈적하고 많을수록 치아에 침이 더 잘 묻어 있으니까 이런 체질은 치아가 더 빨리 단단해지고 충치도 덜 생깁니다. 식이습관도 치아가 단단해지는 데 관여하는데요. 평소 탄산음료나 단 음식을 자주 먹을수록 치아가 물러지니 치아가 단단해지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다시 첫 사진으로 돌아와서 이 환자분의 나이는 삼십 대 초반입니다. 예전에 충치가 작게 생겼지만 식이습관이 좋고 양치질을 잘하셔서 충치 진행이 매우 느렸습니다. 정지우식이라고 하죠. 정지라는 단어가 있지만 실제로는 매우 천천히 충치가 진행되는 것입니다.
충치를 제거한 상태를 보면 충치가 넓고 깊게 퍼지지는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레진으로 때워서 치료를 마쳤습니다. 이처럼 겉으로 비슷해 보이는 크기의 충치라도 환자의 나이나 식이습관, 어, 양치질 습관, 체질에 따라서 실제 충치의 크기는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런 예측은 치과의사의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치과마다 조금씩은 치료 방법이나 비용에 차이가 생기게 되는 거죠.